손흥민, 토트넘, 이 이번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열 골 마이너스 십 도움에 도움 한 개만을 남겼다. 손흥민은 팔 일 노팅엄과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이피엘 안방 경기 후반 칠 분에 이 대 이를 만드는 미키 판더펀의 결승골에 도움을 기록했다. 아크서클에서 손흥민이 짧게 내준 공을 판더펀이 묵직한 왼발 슛으로 연결시켜 골망을 흔들었다. 이로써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아홉 번째 도움을 만들면서 열다섯 골 마이너스 구 도움을 기록했다. 득점은 공동 육 위, 도움은 공동 사 위다. 득점은 단독 선두 엘링 홀란, 맨체스터 시티 열아홉 골과 네 골 차, 도움은 파스칼 그로스, 브라이턴 열 개 등 공동 선두 그룹 세 명과 한 개 차이다. 손흥민이 이번 시즌 남은 일곱 경기에서 도움 한 개를 추가하면 삼 년 만이자 리그 통산 세 번째 열 골 마이너스 십 도움을 달성하게 된다. 손흥민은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시즌에 열한 골 마이너스 십 도움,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시즌에 열일곱 골 마이너스 십 도움을 기록했다. 이피엘 역사에 열 골 마이너스 십 도움을 세 차례 이상 작성한 선수는 모두 다섯 명인데 이중 현역 선수는 무함마드 살라흐, 리버풀 삼 회가 유일하다. 살라흐는 이번 시즌 열일곱 골 마이너스 구 도움을 기록 중이다. 이 부문 역대 최다 기록은 웨인 루니 은퇴가 갖고 있는 오 회다. 이번 시즌 이피엘에서 열 골 마이너스 십 도움을 채운 선수는 애스턴 빌라의 올리 왓킨스 열여덟 골 마이너스 십 도움 한 명뿐이다. 토트넘은 이날 노팅엄을 삼 대 일로 꺾고 승점을 육십 점 십팔 승 육 무 칠 패로 늘리면서 한 경기를 더 치른 애스턴 빌라의 골 득실차에서 앞서 사 위로 올라섰다. 이피엘에선 사 위 이내에 들어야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수 있다. 이날 손흥민은 경기 최우수 선수에 해당하는 맨 오브 더 매치 맘로 뽑혔다. 시즌 열두 번째 선정이다.